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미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강력한 운이 어떤 것인지에 대한 리딩을 해보도록 할게요. 깊게 숨을 들이마신 후에 가장 와닿는 카드를 고르시면 됩니다. 카드 뒷면으로만 고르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다른 카드를 올려두었는데요. 무언가 나를 부르는 것 같은 카드라든가 나에게 좋은 메시지를 줄 것 같은 카드를 고르셔도 괜찮습니다. 번호 공개하도록 할게요. 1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1번 분의 타고난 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있으신지. 1번 분은 타고나기를 어떤 소원을 쉽게 성취할 수 있는 강력한 대운을 가져오셨다고 떠 있는데요. 대운이 들어왔다는 걸 두 팔 벌려서 감사하고 있는 카드 옆에 하늘이 주는 운을 뜻하는 에이스의 카드가 떠 있기 때문에 바라시는 것들이 수월하게 이루어질 수 있고 감정적으로 상당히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는 운명을 타고나셨으니 무엇을 하든 간에 운이 크게 밀어준다는 걸 믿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대운이 들어온 걸 느낄 수 있을 때 뜨는 카드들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만 피하신다면 더욱더 타고난 운을 잘 활용하실 거라고 합니다. 그럼 현재 운은 어떨지 보도록 할게요. 타고나기를 대운을 타고나셨다고 하는데 현재는 어떠실지. 현재 역마살이 강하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내 옆에 있는 환경이라든가 상황들을 새롭게 바라보게 되고 일시적으로 멈춰서 성장할 수 있는 일종의 여유가 생기는 시기라고 떠 있습니다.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는 시기이시기 때문에 정말로 중요한 새로운 관점을 얻게 되고 나 자신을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굉장히 귀중한 시기라고 떠 있습니다. 새로운 것들을 배워보시는 것도 좋고 새로운 환경에 가시는 것도 좋고 여행을 가시는 것처럼 삶의 다양한 변화를 맞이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새로운 것들 하나하나가 나에게 필요한 기운들을 가져다주고 힐링할 수 있는 순간들을 부르는 시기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런 내가 이미 지니고 있는 가장 강력한 운이 어떤 것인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이 가장 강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예가 크게 올라갔다거나 인기가 크게 올라가는 걸 체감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금전적인 부분과 연관이 있으시기 때문에 예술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가장 기뻐하실 것 같습니다. 명예가 올라가면서 자산적인 수입이 증가되는 기회가 함께 찾아올 수 있고 무언가 인기가 올라가고 인정받게 되면서 금전적으로 더 좋은 제안을 받는다거나 기회를 얻게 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스타사인 카드와 사람들에게 환영받고 인정받는다거나 좋은 점들이 알려지는 카드가 떠있고 자산적인 쪽에서 안정적인 수입원이 생긴다는 걸 알려주는 카드 역시 함께 떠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내가 지닌 것들이 크게 알려지면서 장점과 매력을 통해 실질적으로 성과가 더 좋아진다거나 정말로 괜찮은 사람들과 가까워지면서 하루하루 즐겁다는 감정을 느낄 수 있는 운을 갖고 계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운을 더 잘 활용하기 위해서 알아두면 좋은 게 있는지 마지막으로 메시지 뽑아보도록 할게요. 어떤 메시지가 나올지. 지금은 무언가 휴식을 취하면 좋겠다는 메시지를 주고 있는 카드가 떠 있습니다. 계속해서 1번 분은 무언가 무리해서 진행하는 게 아니라 내가 갖고 있는 것들, 나의 상황을 한 번쯤 되돌아보면 좋겠다는 카드가 떠 있는데요. 그 옆에도 무언가 꼼꼼한 계획을 세워서 어렵게 무언가를 추진하는 게 아니라 내가 갖고 있는 것들, 내가 해야 되는 것들, 내 주변 환경을 자유롭게 둘러봤을 때 더욱더 좋은 기운들이 나에게 들어올 수 있다는 걸 알려주는 카드가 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메시지마저 지금은 무리해서 무언가를 한다기보다는 휴식을 취하시는 것도 좋고 여행을 가보시는 것도 좋고 뭔가 휴식을 취했을 때 그 다음에 들어올 정말로 괜찮은 기회를 붙잡을 수 있는 힘이라든가 체력이 비축되면서 더 나은 기회가 찾아왔을 때 곧바로 찾아갈 수 있는 힘을 발휘할 수 있으니 지금은 무리해서 무언가를 하신다기보다는 체력적인 부분을 비축하시는 것도 좋고 힐링할 수 있는 경험들을 자주 해주시면 앞으로 들어오게 될 무언가 금전적으로도 좋아질 수 있고 명예가 높아질 만한 상당히 귀중한 기회를 더 잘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다고 하니까요. 좋은 일 잘 거두어 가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시작하도록 할게요. 타고난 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오셨는지. 킹의 카드가 떠있기 때문에 머리가 좋을 수가 있고 분석력이라든가 통찰력이 있다고 떠 있습니다. 굉장히 현실적인 면과 통찰력을 타고나셨기 때문에 착각해서 잘못된 실수를 하는 일이 다른 사람들보다 적다고 떠있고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도 명확한 사고라든가 논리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는 능력을 타고나신 것 같다고 떠 있습니다.
직관이 굉장히 발달하셨기 때문에 내면의 느낌을 활용해서 복잡한 상황들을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고 객관적인 결정을 잘 내릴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누군가의 조언을 들으시더라도 결정만큼은 꼭 나의 마음이 가장 가는 것을 붙잡으신다면 굉장히 현명한 결정이었다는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현재 운은 어떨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걱정도 많고 일종의 불안감에 시달리고 있기 때문에 밤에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게 이유 없는 불안이라기보다는 정말로 원하는 것들이 있고 바라는 것들이 있고 잘하고 싶은 마음이 커졌고 결과가 나오기 직전이기 때문에 더욱더 불안해하신다는 게 읽히고 있습니다. 두려움을 지니고도 내가 원하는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으시기 때문에 불안감을 느끼고 있는 것이고, 그런 상황 속에서도 힘들다고 해서 그만두는 게 아니라 그럼에도 해나가시는 분이기 때문에 불안을 느낄 수 있다고 떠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셨기 때문에 노력의 결실을 보게 되고 성장하는 시기가 올 것이라고 합니다. 결국에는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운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해낼 수 있어서 내가 지금 하고 있다는 걸 기억해 주신다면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한번 그럼 이번 분이 이미 지니고 있는 강력한 운이 어떤 것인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장 강하게 지니고 있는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새로운 관계라든가 어떤 프로젝트를 통해서 크나큰 만족감을 얻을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다고 떠 있습니다. 그런데 원래가 원하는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지 굉장히 잘 알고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과거에 바라셨던 것들을 굉장히 많이 성취하신 경험이 있고 감정적으로 굉장히 충만하다는 감정을 느끼셨던 적도 있다고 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옆에는 과거에 어떤 것들을 해냈기 때문에 이번에도 잘할 수 있겠다고 자신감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해내지 못한다거나 잘못될 것들을 좀 더 걱정하고 있다는 게 읽히고 있습니다. 과거에 이룬 것들이 많지만 그것들로 인해서 자만하시는 게 아니라 현재는 무언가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힘들까봐 걱정한다거나 계획대로 풀리지 않을까봐 불안에 시달릴 수도 있고 실수를 할까봐 두려워하고 있는 게 함께 읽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그런 불안이라든가 걱정은 내가 느끼는 감정일 뿐이고 내가 처한 환경이라든가 내가 걷고 있는 과정과는 별개의 사실이라는 걸 깨닫게 되면서 내가 걱정했던 순간이라든가 두려워했던 순간이라든가 고민했던 순간에 대한 기억 자체가 나지 않을 정도로 막상 시작하시고 나서는 다시금 굉장히 몰입하게 되면서 과정에서 보람차다는 감정을 느낀다거나 즐겁다는 감정을 느끼게 되면서 굉장히 푹 빠져서 결국에는 굉장히 몰입해서 새로운 것들을 배운다거나 새로운 것들을 해나가실 거라고 합니다. 이번 분은 막상 하면 굉장히 잘할 수 있는 분이라는 신호를 주고 있는 카드들 위주로 떠 있는데 시작하기 전에는 약간의 불안감도 함께 갖고 있다는 카드들이 많이 떠 있습니다. 그러시기 때문에 내가 어떤 것들을 하고 싶어 한다거나 시작하면은 정말로 잘 해냈던 사람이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 내가 걱정하는 것들이 현실에서 일어나지 않을 수 있다는 거, 뭔가 불안감을 느낀다고 해서 현실이 정말로 그렇지만은 않을 수 있다는 걸 좀 더 생각해 주신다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밖에도 알아두시면 좋은 게 있는지 마지막으로 조언 메시지 뽑아보도록 할게요. 어떤 메시지가 나올지. 다시금 같은 카드가 떠 있습니다. 지금은 무언가를 두려워하고 망설이고 포기한다거나 너무 계획 같은 것들을 세세하게 세울 것들이 아니라 승리할 수 있는 기운이라든가 성공할 수 있는 기운, 다시금 잘해낸 나 자신을 마주할 수 있는 순간이 되었기 때문에 조금 더 자신감을 가지고 새로운 것들에 도전해 보시면 좋겠다고 합니다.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경험치가 높고 해낼 수 있는 실력을 크게 갖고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막상 시작하면 다시금 잘할 수 있다는 거, 결국에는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내서 잘 풀어나갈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믿어주신다면 더욱더 빠르게 내 옆에 들어와 있는 좋은 기회들을 잘 활용할 수 있을 거라고 하니까요. 참고하셔서 좋은 일 더 잘 맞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3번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3번분의 타고난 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오셨는지. 3번분은 타고나기를 임기응변에 강한 분이고 위기를 성장의 기회로 만들 수 있는 힘이 있는 분이라고 떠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잘 해낸 경험이 많은 분들이 3번을 뽑으신 것 같은데 어려운 상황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결정을 내리실 수 있는 명확한 판단력을 가지고 있고 과거의 행동에 대한 결과를 받아들이고 더 나은 새로운 시작의 계기로 삼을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떠 있습니다. 성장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고 굉장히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 에너지도 함께 타고나셨기 때문에 어떤 거 하나만 잘 된다기보다는 삶의 여러 측면에서 풍요라든가 번영을 이룰 수 있는 능력도 함께 타고나셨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를 가져가실 수 있는 힘이 굉장히 강하시기 때문에 어떤 큰 계획을 세세하게 세우고 행동하시기보다는 하고 싶은 게 있을 때 바로바로 해주신다면 타고난 운을 더 잘 활용할 수 있을 거라고 하는데요. 현재 운은 어떨지 보도록 할게요. 어려운 게 있어도 잘 풀어나가는 분인데 현재는 어떨지 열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이 있으실지. 현재 심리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럽고 행복해질 수 있고 사회적으로 나의 위치가 굉장히 크게 올라가는 시기라는 게 함께 읽히고 있습니다.
심리적으로나 금전적으로나 굉장히 만족스럽다는 감정을 느낄 수 있을 때 뜨는 카드가 가장 먼저 떠 있고요. 그 옆에는 사회적으로 나의 위치가 올라가면서 무언가 내가 이것만큼은 굉장히 잘한다는 어떤 자신감을 얻을 때 주로 뜨는 카드가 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심리적으로도 굉장히 안정될 수 있고 금전적인 면도 좋고 학업적인 쪽이라든가 일적으로도 굉장히 잘 풀릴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다시금 어떤 것들을 할지 말지 포기한다기보다는 하고 싶은 게 있다면 포기하지 말고 다 붙잡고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포기하지 않더라도 다 해낼 수 있는 강력한 운을 지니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 3번 분이 그 중에서도 갖고 있는 가장 강력한 운이 어떤 것인지 열어보도록 할게요. 그 중에서도 가장 강한 운은 어떤 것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실력 있다는 카드가 다시금 떠 있습니다. 실력 있다는 말을 들었을 때 정말로 그 정도로 실력이 있는 것인지, 경험치가 그렇게 높은 것인지 스스로에 대해서는 확신을 갖고 있지 못한다는 흐름이 떠 있습니다. 이렇게 상반되는 카드가 나올 때는 내 실력이 정말로 큰 폭으로 상승한다기보다는 이미 갖고 있는 능력이나 실력은 있지만 그 사실을 잘 모르고 있다거나 나의 장점보다는 단점이라든가 과거에 해냈던 것들보다는 못한 것들 쪽에 초점을 크게 맞추고 있을 때 자주 뜨는데요. 페이지에서 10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앞으로는 그동안 내가 해온 것들이라든가 잘해낸 부분에 대해서 다시금 생각해내고 기억해낼 만한 계기가 되어줄 어떤 사건이 찾아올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새롭게 굉장히 활력 있는 기운이라든가 열정을 지닌 기운을 가지고 뭔가 긍정적으로 새로운 프로젝트라든가 목표를 향해서 열정적으로 나아가실 거라고 하니까요. 3번 분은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 굉장히 굳건해진다거나 자신감이 크게 올라간다거나 내가 과거에도 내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많은 것들을 해냈고 잘했던 사람이라는 잊고 있었던 나의 진정한 면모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으시기 때문에 스스로에 대한 자부심을 느낄 수가 있고 자신감을 느낄 수가 있고 앞으로도 굉장히 잘해낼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을 얻게 될 만한 일을 맞이하실 거라고 하는데요. 이 운을 더 잘 활용하시기 위해서 알아두시면 좋은 게 있는지 마지막으로 메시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조언이 나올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카드는 내가 해온 것들에 대해서 경의를 표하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는 카드입니다. 그동안 내가 해온 것들이 굉장히 가치 있는 것이고 소중한 것이었고 내가 거쳐온 과정들 하나하나가 굉장히 귀중한 것들이기 때문에 그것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주시면 좋겠다고 합니다. 계기가 되는 사건을 맞닥뜨리기 이전에 무언가 내가 잘해왔던 것들, 어려웠는데도 결국에는 해냈던 것들, 해내지 못할 거라고 믿었는데 해냈던 것들, 굉장히 사소하게는 자전거 같은 것을 못탈 줄 알았는데 막상 혼자서도 잘 타게 됐던 경험같이 무언가 내가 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현실은 해낼 수 있는 것이었다던 굉장히 긍정적인 경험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하신다면 심적으로나 신체적으로나 빠르게 회복할 수 있고 빠르게 나아갈 수 있는 추진력을 좀 더 빠르게 얻을 수 있을 거라고 하니까요. 굉장히 잘 해낼 수 있는 힘이 나에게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다고 합니다. 좋은 일 잘 거두어 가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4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4번 분의 타고난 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있으신지. 4번 분은 타고나기를 다른 사람들보다 승리한다거나 성공한다거나 인정받을 만한 일들이 많은 운명을 타고나셨기 때문에 어떤 승부가 예고되어 있을 때는 단호하게 끝까지 밀고 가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승리할 일들과 기회가 계속해서 찾아오는 분이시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보다 기회 자체가 많이 오시는 분이고 어떤 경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경험을 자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경쟁이 반복되기 때문에 약간은 피로감을 느낄 수가 있고 체력적인 부분이 약해지면서 경쟁에 참여하는 거에 대해서 약간의 회의감을 느낄 수 있는 흐름이 함께 떠있기 때문에 어떤 것들을 더 많이 하셔야겠다는 생각보다는 언제나 체력적인 부분에 더 신경 쓰시면서 일들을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현재 운은 어떨지 보도록 할게요. 4번 분도 성공운이 굉장히 강한데 현재는 어떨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금전운이라든가 계약운이 굉장히 좋고 자격증 준비하시는 분들은 합격하게 되는 것처럼 서류상의 운도 좋고 현실적인 면에서 좋아질 수 있는 시기를 보내고 있으시다고 합니다. 다만 내가 노력해야 되는 과정들이 분명히 필요하고 반복되는 생활을 하신다거나 어느 정도 기다리셔야 하는 순간들이 있으시기 때문에 현재 무언가 제한되었다거나 갇혀있다는 느낌을 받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내면적인 두려움 같은 게 약간 올라올 수 있지만 미래에는 이러한 상황에서 벗어나서 균형을 찾게 되고 내가 해낸 것들의 가치라든가 의미를 깨닫게 되시면서 뿌듯하다는 감정을 크게 느끼실 것 같은데요. 그런 4번 분이 지니고 있는 가장 강력한 운이 어떤 것인지 보도록 할게요. 약간 걱정되는 것들은 있지만 지금 내가 하는 것들, 배우고 있는 것들, 익히는 것들 하나하나가 금전적인 면이라든가 계약 쪽이라든가 자격증 시험과 관련해서 굉장히 길한 쪽으로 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운을 가장 강하게 지니고 있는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학업운이 굉장히 좋고 연구하시는 분들이라든가 공모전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성공적인 결과가 나오게 되시는 것처럼 머리 쓰는 것과 관련해서 굉장히 강한 운이 들어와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안정적인 짝수번의 카드이기 때문에 내가 처한 현실은 굉장히 안정적이고 내가 세운 계획대로 흘러간다거나 내가 원하던 어떤 목표에 도달하게 될 것을 암시하는 카드들이 가장 먼저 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걷고 있는 과정이 분명히 나를 올바른 길로 이끌 것이고 내가 원하는 어떤 목적지로 향하게 도와줄 것을 믿어주셔도 좋겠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결과에서 이야기하기를 과정 자체는 굉장히 올바른 길이지만 중간중간에 무언가 의심스럽기도 하고 내가 잘하고 있는 것인지 확신하지 못하겠다는 감정을 느낄 수도 있고 무언가 나보다는 능력 있는 사람들, 좀 더 재능 있는 사람들만 해낼 수 있을 것 같다는 불안감이 자주 찾아올 수 있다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걱정했던 것들이라든가 불안해했던 것들, 실수할까봐 조마조마했던 것들을 다 잘 해내기 때문에 굳이 내가 그렇게까지 불안해한다거나 망설이면서 시간을 보낼 필요가 없었다는 깨달음을 얻게 되실 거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정리해보면은 뭔가 내가 굉장히 올바른 선택을 해서 올바른 길을 걷게 되지만 과정에서 그런 것들을 확신하지 못하게 된다거나 과정에 대한 확신은 있지만 이것을 내가 끝까지 걸을 수 있는 사람인지 나에 대한 의심 같은 것들을 할 수 있는데 결국에는 내가 원하는 결과를 얻게 된다거나 얻고 싶었던 어떤 소식을 듣게 되면서 굳이 그때 그렇게까지 고민할 필요가 없었다는 생각을 하신다거나 망설이던 시간들이 아깝다고 생각한다거나 불안감을 느꼈던 게 굉장히 아쉽다고 느낄 수 있다고 하니까요. 어떤 것들을 너무 고민하고 망설이기보다는 결국에는 잘할 것이고 잘 풀릴 것이고 내가 원하는 어떤 것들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하고 있다는 걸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다고 합니다. 그 밖에도 좀 더 들어와 있는 이 성공운을 더 잘 쓰기 위해서 알아두시면 좋은 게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걱정했던 것들이 현실에 나타나지 않을 거라고 하는데 과연 어떤 메시지를 줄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안정적인 카드가 뜨면서 시간이 나의 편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카드는 상당히 안정적이고 일적인 면에서 굉장히 프로페셔널한 면을 갖고 있고 실력이라든가 경험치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뭔가 생각하지 못했던 어려움이 생긴다거나 문제가 생기더라도 결국에는 잘 풀어낼 수 있는 힘을 갖고 있을 때 뜨는 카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장애물을 만나더라도 극복할 수 있고 난관이 생겼을 때 정말로 풀지 못하겠다면 다른 사람에게 물어본다거나
갑작스러운 도움을 받게 돼서 결국에는 해결하는 것처럼 생각하지 못했던 방향으로 가게 된다거나 예상치 못한 과정을 겪게 되더라도 결국에는 해낼 수 있다는 걸 믿고 끝까지 하시기만 한다면 원하는 결과를 가져갈 수 있다고 하니까요. 좋은 일 잘 거두어 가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